아직 두 분의 미션이 남았으니까 그 미션을 성공하죠. 그 다음 유튜브각을 뽑는 거지.
전 이제 저녁 먹었는데 하스님은 드셨나요?
저 아까 치킨 먹었어요. 8배율하고 앱담 먹어야지. 도전. 오, 제발. 내가 더 느리나? 빠질 거임? 그래, 빠져. 저기도 오네. 쟤 저기서 총 먹고 올 듯? Nice headshot. <laughs> Nice. 1kill headshot 좋고요. 헤드샷 기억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이번 판 10킬시 3만원이에요.
이번 판 10kill 미션도 있어요. 맞아요. 10kill 이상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폰이 있으면 돼요. 폰이 없으면 조금 반전이긴 한데 없네요. 망했어요. 저 위에까지 뛰어가서 한번 보고 자전거라도 나오면 파밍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있다. 포토 있다.
하스님은 최다 킬 몇 킬이에요?
최다kill 몇이냐고요? 최다kill? 최다kill이 26kill인가? 근데 거기서 반이 봇이었어. 그냥 킬수로만 따지면 20kill이 최다kill이긴 해요. 유저들 상대로 한 거면. 어? 비밀의 열쇠 나이스요. 비밀의 열쇠 나왔으니까 이거 먹고 가죠. 앱담 나올 수도 있음. 그리고 비밀의 방에서 어차피 배율도 다 나오니까 일석이조.
헐, 킬수 더 올릴 걸 그랬나봐요.
킬수를 돌린다고? 근데 저 10kill 거의 안 나와요. 전판도 7kill밖에 못했잖아. 어? 폰이 어? 누가 왔었나 여기? 뭐지? 비밀의 방에 존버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없나? 템 실한가? 스르륵 있는데 스르륵 좋네. 어이, 진짜 기분 나빠. 어이.
8배 하나 건졌다.
8배. 그러니까 8배 하나 건졌어. 그거 끝.
엥, 삼뚝.
삼뚝 없었어. 삼뚝을 두고 왔다고? 삼뚝이 있었어요? 이뚝 아니었어? 삼뚝이면 채팅창 다 올라왔을 텐데. 야, 이거 좋다. 달리면서 마시기. 쟤 왜 저럴까? 어디서 까불고 있어, 짜식이 말이야. 오케이, 헤드샷으로 킬 성공. 헤드 3kill. 헤드는 3kill인데 8배율만 1kill.
헤드, 이것도 헤드. 나이스. 헤드 4kill 아주 좋고. 좋아 좋아, 잘 되고 있어. 은근 잘 되고 있어. 뭔가 SR보다 더 잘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보급까지만 먹으면 딱일 것 같은 느낌. 뭔가 잘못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여기.
기절시키고 헤드킬 너무 좋다.
기절시키고 하는 거 너무 좋네요. 근데 자가제세동기를 많이 갖고 있으려나 사람들이. 저는 이 비밀의 방에서 먹어가지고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 고독이네. 시가전이야? 헤드샷. 헤드샷 다운. 하나 추가요. 헤드샷. 헤드 안 돼. 헤드샷 다운. 헤드샷 다운. 8배로 잡았어요 이거는. 앱답이 있네. 조심해야겠다.
이번 판 느낌 좋은데요.
좀 신중하게 하고 있어요 이번 판. 미션이 워낙 커서. 헤드샷 킬당 2만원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지금 헤드샷 몇 개 했죠? 일단 제가 얼마 한지는 모르지만 최대한 열심히 잡아보도록 할게요.
헤드샷 다운. 얘도 다운. 일단 10kill 성공. 위에 한 명 있구나. 하나 또 다운. 앱답? 저기가 걸치네요. 저 집을 뚫고 가는 수밖에 없네요. 저 집을 어떻게 해서든 뚫긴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든데 저 집 뚫는 게. 이 중에서 어디에 있다는 건데? 어? 잠깐만. Nice! Nice! Headshot! 휴! 치킨까지 먹었습니다. 와, 이번 판 진짜 집중했어요, 여러분들. Nice! Good game. 엄청났습니다. 진짜 와, 정말 큰 미션이었는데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베르륵 조합으로 먹었습니다. 자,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쩔었다.
헤드 18 빼사.
대박 찢어버렸다. 멋지다. 핫스님 최고. 따봉. 나이스 치킨.
와, 딜량도 1565. 여러분들 그 헤드샷이 몇 킬 나왔어요? 8배율.
대박. 멋지십니다.
루나님 감사합니다. 20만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kill 나왔어요. 8배는 4kill이 나왔고,
미션 성공. 너무 멋있었습니다. 오늘도 잘 보고 가요.
처음으로 또 이렇게 미션 주셨는데 이걸 또 성공했네요. 아까 첫 번째 킬, 아까 여기서 이 친구가 뒤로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헤드 이렇게 한 명 잡고, 아까 또 여기서 이제 가면서 포토로 라이딩 샷 했죠? 여기서 다운시키고, 여기서도 헤드였어요. 아, 이 친구 놓친 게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세워서 여기서 제가 이걸로 잡았어요. 스르륵 8배로. 아, 이거 좋았죠. 그리고 뒤에 한 명이 오고 있어서 여기서 더블 킬이었어요. 한 명 잡고 저한테 올 것 같아서 보니까 여기서도 한 명 더 잡고, 뒤에서 저를 쏘던 사람, 제가 아까 양각이었어요. 양각일 때는 한쪽을 빨리 밀어버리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아까 SR 쏘기 전에 이 친구 지나가길래 리드 샷, 여기서 헤드. 와, 근데 헤드가 진짜 많이 떴어요. 그쵸? 여기서도 헤드샷으로 잡고, 아, 이 친구가 처음에 좀 안 보였어요. 풀밭으로 가길래. 그리고 잡고, 아, 이 친구를 헤드로 잡았으면 좋았는데 여기서 연막을 치고 계속 붙었죠. 이 친구가 나와서 한 명 잡고, 뒤에서 저 쏘던 사람, 이 친구 한번 시점에서 볼게요. 오는 거 보고 제가 좀 쐈거든요. 와, 피 보세요. 그리고 이제 생존 이때 제가 마지막 적 위치를 어떻게 찾았냐면, 여기서 있을 때 저는 여기 보급 뒤 엎드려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총 5군데를 좀 의심을 했는데 이 친구가 힌트를 줬어요. 마지막에 저 친구가 저를 찾으려고 점프를 하거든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지금? 점프는 아니어도 이 머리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보시면은 저기 머리가 보였다가 들어갔다 보였다 들어갔다 그래요. 이걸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이거 확대한 상태에서 이 친구가 지금 헬멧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계속 그래요. 저거 보고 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에다 연막 치고 제가 엄폐는 있어야 되잖아요. 차로 뒤로 간 다음에 여기서 세우고 바로 다운. 그리고 바로 그냥 갔어요. 이 친구 연막 안으로 들어가서 살아날까봐. 이걸로 잡으려고 했는데 안 죽어서 마지막 마무리. 이렇게 해서 치킨까지 먹었습니다.